자, 여기. 오케이. 감사합니다.
없잖아.
한 번만 끊어줘, 한 번만 끊어줘, 껴릴님 사랑해. 어이 쉣.
난 점멸 없다는 얘기는 안 했는데.
전멸을 예측.
아이.
저 사람 급해가지고 숟가락을 벗고 거꾸로 들었어.
저거 내가 아무거 잘릴 것 같은데 저거 지금 느낌이.
안 잘려요.
망령 애쉬.
유성가는 제국의 하는 거예요?
마나문야
못 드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
빨!
야발온.
아, 오, 야야, 고마워라. 아!
자.
잡은 것 같은데 저거 저만.
내꺼. 이속업? 큐 발사!
진짜 축구 되게 잘 리신다.
아이, 기다려.
다 먹었어. 제가 원딜이에요? 네, 안녕하세요.
원딜이라기보다는 중딜 아닌가.
아니, 선생님, 일단 총 들면 원딜이야.
처음에 루시안
한 시점에서
뭡니다. 뛰어라, 집사야. 이동속도 또 준비했단다.
앞으로 오 씨발.
어림없는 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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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고?
너 내 피 왜 이래?
이속 up?
자신 있냐? 자신 있냐고.
이속 up?
간다!
렉을 해.
아, 그래요?
이속 up? 탈진?
오, 루시안 신시한데? 신필콜 신필콜.
저기 통신보안.
아, 미드 밀어야 되는데 미드를 못 미네.
자, 밀어드릴게요.
안 돼. 그런 의미의 미는 게 아니야 말이야.
아, 맛있겠다.
안 돼.
사다키마스.
램프의 마오가 당신의 소원을 이루어드립니다. 남은 소원 2개.
비켜! 야, 비켜! 내 거야.
나무의 요정 지니가 소원을 들어드립니다.
나무정령진이, 나무정령진이.
그만해. 그만 소원을 들어줘.
다 먹었네 우리가?
앞으로 하나 남았습니다.
아, 내 옆에도 팔아줘.
당신이 가는 라인에 가오가 있기를.
이거 여기 있어요. 여기 있어요.
건너편에 총알 달리고 있어.
춘현이가 어?
잡았다. 껴릴님 나머지 소원 하나 비세요.
돈 주세요.
<laughs> 나무의 요정 지니가 소원을 들어드리러 왔습니다.
타워 밀고,
나 할라이가 필요해요.
타워 밀고 돈.
드리는 레드는 제가 먹어주도록 할게요.
<laughs>
이타다키마스.
이타다키마스. 잠깐만.
램프의 지니 트리를 죽여줘.
주인님 아군이라 죽일 수가 없어요.
죽여줘.
손필콜!
미피, 미피, 아, 군피, 미피, <laughs> 군피.
미피! 지니의 상품평을 적어주세요.
환불 요청.